안녕하세요, 라오스깨알입니다. 오늘의 통캉캄 판촉 행사는 라면입니다. 라면 컵라면인데 매운맛 이렇게 몇 가지, 하나, 둘, 셋, 네 종류, 다섯 종류네요. 요게 여섯 개의
ใส่รถอันมาล่าใส่
혹시판, 예, 한 개 만킵, 한 개 600원짜리 컵라면하고 이거는 다섯 개 들었는데, อันนี้เท่าไหร่ 30판, 예, 다섯 개 30판이니까 뭐 한 개 얼마입니까? 뭐 하여튼 그거를 팔고 있어요. 예, 아이고, 노래를 작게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저는 이 라면을 먹지 않습니다만은 우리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. 우리 애들이라 하면 우리 직원들. 그래서 오늘 비도 오고 하는데 한 개씩 먹으라고 사줘야 되겠습니다. 오늘의 판촉, 짝퉁 한국식 라면. 감사합니다.